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스마트폰 화면 전환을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베가스 파일로다가 올린 적도 있거든요. 스마트폰 화면 전환. 그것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 생각나가지고 강좌로 만들었습니다. 우선 스마트폰 화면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런 거요. 가운데 뚫려 있어도 좋고 안 뚫려 있으면은 마스크로다가 뚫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투명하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픽 툴로다가 투명하게 해온 겁니다. 밖에도 투명하고 안에도 투명하고. 그리고 테스트로 다 쓸 이미지를 몇 장 가져오겠습니다. 일 초간 겹치게 해놨습니다. 이것을 베가스에서 화면 전환하는 게 밀면서 화면 전환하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스마트폰 넘기는 것처럼. 그게 트랜지션에 푸시라고 있습니다. 푸시. 보면은 이렇게 밀면서, 요건 아니고 밀면서 화면이 전환이 되죠. 이렇게 이걸 쓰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는 거. 이걸 모두 선택해 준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는 거, 이렇게 하면은 전체 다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요. 다 됐죠? 스마트폰을 웬만하면은 십육 대 구로 해주세요. 십육 대 구, 십육 대 구. 왜 그러냐면은 이 화면이 십육 대 구 화면이거든요. 십육 대 구. 사진은 가로가 길고 세로가 짧죠. 근데 이건 반대로 돼 있죠. 스마트폰을 돌리겠습니다. 여기서 트랙 모션으로 돌리겠습니다. 앵글이든지 로테이션에서 구십을 입력해 주세요. 돌아왔죠? 이 사진을 여기다만 맞춰주면 되겠죠? 이거는 트랜지션으로 다 넘어가니까 줄이기만 하면 되겠죠. 줄여서 넣으면 끝입니다. 트랙 모션에서 줄여서 이때 요거 엑스 와이 잠겨 있어야 됩니다. 같은 비율로 다 줄여야 되니까요. 요것도 잠겨 활성화 시켜 주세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하게. 이런 거는 풀어주고요. 그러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같은 비율로 다 이렇게 줄어들죠. 이렇게 딱 들어가게 놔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실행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죠. 아주 쉽죠. 돌리고 트랜지션 넣고 화면 줄이고 요것만 하면 됩니다. 쉽죠? 아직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세워서 화면 전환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트랙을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밑에 거 두 개 트랙을 자식 트랙으로 묶어줍니다. Make Compositing Child. 그럼 이렇게 묶여졌죠. 부모 트랙, 자식 트랙 두 개. 부모 트랙을 회전시켜주면은 자식 트랙도 같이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부모 트랙에 Parent Motion을 구십을 회전시켜줍니다. 거꾸로 됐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십으로 회전시켜 줄게요. 마이너스 구십. 바로 됐죠. 이때 이렇게 실행시키면 됩니다. 근데 이게 트랜지션이 밑에서 위로 바뀌는 게 아니라 옆으로 바뀌어야겠죠. 그때는 이것만 바꿔주면 됩니다. 이것 중에 하나겠죠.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이거 적용해 보겠습니다. 전체 선택하고 적용하면 됐죠? 아직까지는 할만하죠. 그리고 여기서 또 이상한 게 발견되죠. 사람이 옆으로 누워있죠, 다. 이걸 또 세워주고 싶다. 그러면은 이벤트 pan crop, 사진 또는 동영상의 이벤트 pan crop을 클릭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앵글을 구십으로 돌려주겠습니다. 거꾸로네요. 그럼 마이너스 구십. 바른 화면이 됐죠. 이때도 엑스와이 고정시켜 주시고 이거 중심점으로 해주시고 줄여주세요. 화면에 꽉 차죠. 안 벗어나고 원하는 장면으로, 원하는 위치로다가 옮겨주면 되겠죠. 식으로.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앵글은 마이너스 구십이었죠. 크기를 줄여주고 화면에 꽉 차게. 위치는 얼굴이 딱 가운데 나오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머지 사진들도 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끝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되죠. 그 다음에 문제는 이 십육 대 구 비율이 아닌 화면에도 표현하고 싶다. 그때 문제가 생깁니다. 다 원상복귀 시켜주겠습니다. Restore box, 또 restore box, 이것도 restore box, 이것도 restore, 이것도 restore. 맨 처음 상태로 됐죠. 이 transition이 위에서 아래로 되는 거는 바꿔주기만 하면 되니까 일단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른 비율 스마트폰처럼 만들겠습니다. 늘려가지고 엑스와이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다른 비율이 되죠. 만약 이런 비율이 있다. 사 대 삼 정도 됐을려나요? 이런 패드가 있다. 그러면 이 안에다 넣겠습니다. 그럼 똑같이 비율을 비율대로 줄여주면은 B입니다. 위에가 B죠.
얼추 맞춰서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데 다 넣고 싶죠. 가로가 이게 많이 긴가 봅니다. 조금 더 이렇게 맞으면 안 되니까 조금 더 사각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쉽게 맞아버리네요. 이렇게 이 화면이라고 그러면은 이걸 줄여주세요. 안 보이는 데까지. 이렇게 비율대로 줄여야죠. 비율대로 줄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을 화면을 늘리면 됩니다. 늘리면은 일단 늘리세요. 지금 높이가 오백삼십 점 팔육. 이건 적어 놓고요. 얼마나 늘렸는지 오백삼십, 오백삼십 점 팔육. 얼마나 늘렸는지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좌우로는 맞고 위아래로 늘리겠습니다. 위아래로 늘리면 이 정도면 딱 들어갔죠. 지금은 팔백이십사 점 이칠, 이게 팔백이십사 점 이칠이 됐습니다. 그럼 이게 몇 대 몇으로 늘어난 거죠? 오백삼십 점 팔육 곱하기 뭐 하니까 팔백이십사 점 이칠이다. 물음표는 팔백이십사 점 이칠 칠 나누기 오백삼십 점 팔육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기로. 계산기가 필요합니다. 팔백이십사 점 이칠 나누기 오백삼십 점 팔육은 일 점 일 점 오오이. 그러니까 이 세로가 일 점 오오이 배 늘어났다는 겁니다. 배 늘어남.
이거를 여기서 늘렸으니까 원본을 가져오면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줄여서 갖고 오면은 원본처럼 되겠죠. 일 점 오오이 배를 줄여서 갖고 오면 됩니다. 어디서 줄이냐면은 여기서 줄여주면 됩니다. 여기서 늘렸으니까 여기서 줄인 걸 갖고 오겠습니다. 이벤트 pan crop 클릭하고 높이를 줄여야죠. 어떻게 줄이냐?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줄어듭니다. 지금 같이 줄어드는 게 원본 비율을 유지해서 그렇거든요. 원본 비율을 여기 main aspect ratio, 이게 원본 비율 유지, 사진 비율이 유지가 됩니다. 이게 켜져 yes로 돼 있어요. no로 해야지 비율이 유지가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느 선에선가는 이게 원래 모습이 나오죠. 근데 이걸 어느 선이냐. 이때 아까 적어 놓은 게 필요합니다. 일 점 오오이 배가 늘어났으니까 이것도 그만큼 늘려주면은 일 점 오오이 배 늘려주면은 원래 상태로 되겠죠. 일구이공, 일공팔공이었었는데 일공팔공, 처음 수치가 일공팔공이었었는데 여기다가 곱하기 일 점 오오이 해주면은 천육백칠십육, 천육백칠십육을 해주면은 그만큼 줄여준 겁니다. 그러면은 요게 딱 비율이 딱 맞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그럼 이걸 어떻게 위아래를 채워주냐. 때 엑스와이를 잠궈주고 크기를 줄여주면은 딱 들어가죠. 이제 원하는 위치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사진도 여기다가 천육백칠십육을 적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접고 위치를 요거 main aspect ratio를 no로 해주고요.
이게 엑스와이가 이것 때문에 같이 변했네요. 일구이공 천육백칠십육. 이건 no로 해주고, 그리고 원하는 크기로 이것도 잠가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면은 키프레임이 하나가 있네요. 삭제해주고 좌에서 우로 딱 맞게 들어갑니다. 원본 비율이 유지되죠. 근데 이게 좀 복잡하죠. 꽤. 그러니까 이거를 패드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패드도 정확하게 할 수 있거든요. 할 수 있는데 복잡하니까 그냥 십육 대 구 화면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 넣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십육 대 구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